종류 B형, 그 다음에 모두가 기본적으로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A형. 그래서 오늘 A형과 B형을 어, 수학능력 평가 자가검도 A형, B형을 푸는데요. 예, 보시면 여기 있는 번호가 있어요. 번호. 예를 들어 몇 번 하나 풀어볼까요? 자, 시작번호. 몇 번 할까요? 아무거나.
사십 번.
네, 사십 번. 그러면 이렇게 딱 뜨면 아무것도 없다. 그럼 이거는 A형 문제를 푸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우리 A형부터 문제를 풀 텐데요. 자, 어려운 걸 하면 다 떨어지기 때문에. 자, 그리고 문제를 틀렸다. 그러면 아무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앉아 계시고, 집사님은 안 푸는데 아니, 답지를 안 들었어요?
아, 이거 풀었어. 얘, 은, 은혜, 은혜 거, 은혜 거. 은혜 걸로 했어요. 은혜가 저 같이. 아, 은혜 거, 은혜, 은혜, 은혜 거, 은혜 거.
네?
은혜 거.
아, 이거 어려워. 되게 어려운데? 자, 이거는 되게 오엑스로 풀겠습니다.
어, 예, 예.
이 문장이 맞다면 동그라미, 틀렸다면 X예요. 자, 사람과 동물은 같은 날에 창조되었다. 가 맞으면 동그라미, 틀리면 X. 자, 사람, 자, 사람과 동물은 같은 날에 창조되었다.
가야 되겠다, 가야 되겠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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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사, 들어주세요. 삼, 이, 일, 들어주세요.
저 찍었어요.
자, 찍었어요?
네.
네. 자, X 쓰신 분 일어나 보세요. X, X라고 쓰신 분. 네. 자, 옆으로 앉으세요. 자, 사람과 동물은 마지막, 자, 육 일날 같이 창조되었습니다.
아, 예.
자, 이런 거예요. 이분들에게 풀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 어떻게 된 거요?
아니, 이러다가 일 등 너무 빨리 나와가지고.
준다는 거.
어? 자, 어떻게.
이십오 번!
어? 몇 번, 몇 번?
이십오 번이요.
자, 이십오 번.
빨리 와.
자, 역시 A형, B형 문제입니다. 자, 여기 있는 분들만, 자, 이러다 일 등 빨리 가면 안 되겠네.
쉬운 걸로 하세요.
<laughs> 아, 오늘 최고로 집에 빨리 가시는 인생이 최고로 하십니다. 자, 자, 그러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는 말씀이 창세기에 계속 이 장부터 나오는데요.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는 말씀이 없이 창조된 날이 있습니다. 일, 첫째, 둘째, 셋째, 넷째, 다섯, 여섯째 중에 몇째 날일까요? 숫자로 쓰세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중에 숫자로. 첫째 날, 넷째 날, 넷째 날, 첫째 날.
아, 이거 짝피기. 응? 이거 짝피. 자, 그러면 자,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. 혹시 회장, 부회장을 했는데도 아무도 못 맞췄다면 상품은 전도사님이 다 갖는 걸로.
예! 동물들을 이렇게 하고 사람들도 같이 살면서 이 비가 새지 않도록 그 역청으로 그 진흙을 대신하고 이렇게 나무를 이렇게 자, 잘 만들어 갖고 절대 물이 안 들어와요. <laughs> 절대 물이 안 들어와요. 그래서 물이 안 들어와요. 예. 그래서 이건 잘, 잘 떠다닐 수 있어요.
오케이. 네, 또 우리 동화 원사님 여기다 그리셨어요. 동화 원사님. 자, 사람과 동물은 다른 칸에 칸을 채우는 걸로 하고.
얘는 아유, 노래 하지 마.
그 칸이 이제 유비 하고 상중하로 삼 층 그 옆에.
하지 마세요. 오케이. 오케이. 맞추셨습니다. 양 집사님 삼 층이라 이렇게 해서 세 칸 나누셨습니다. 아이고, 잘하셨어요.
엄마도 빨리 들어봐.
어, 이영란 집사님 어떻게, 어떻게 됐어요?
이게 뭐야, 배? 이게 뭐야?
산 위에. 아,
야, 그거 말도 안 돼.
원사님이었죠?
이게 뭐야?
산 위에. 아, 원사님이었죠?
야, 그거 말도 안 돼. 오십, 구비, 삼십구 비, 고삼 사 층, 삼 층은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셨습니다.
네. 네. 네.
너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.
아니, 자, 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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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제가 원하는 질문이 아닌데 괜찮아요.
아이고. 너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.
이, 일, 들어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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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자, 정답에 에서가 아닌 다른 분 거를 쓰신 분이 권사님만 거기 계시면 되겠어요. <laughs> 이, 일. 자, 들어주세요.
들었어, 은혜가.
자,
시간 더 주세요.
사, 삼, 이, 일. 아닌데, 적으세요. 상식적으로 다 평가했습니다. 그만! 이삭은 어떤 결혼? 일 번 연애 결혼, 이 번 중매 결혼, 삼 번 중매 반 연애 반, 사 번 우연히 만남.
나 성경책
자, 이삭님께서 보내신 편입니다. 어, 우시겠네. 아이고.
저 사람 우시는 거 아니야?
이따 간 다음에 혼자 또 우시겠네. 아유. 자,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이렇게 빈말이 아니라서.
우와.
자, 삼 등 나오세요. 삼 등, 삼 등. 이영선 집사님, 예찬이, 그 다음에 또 한 분 더 계신데, 아, 손정환 집사님 나오세요. 자, 성경 골든벨.
와.
야, 주여, 열심히 읽으라는 뜻으로 백칠십오 살.
와.
절대 안 잊어버릴 거고. 아멘. 자, 우리 예찬이도 잘했어요.
와.
자, 우리 손정환 선생님, 이럴 땐 어떻게 했어요?
네, 감사합니다.
셀카. 자, 그 다음에 박종선 집사님, 이야, 이 등.
와.
오! 우리 가문의 영광이지만 우리 청년의 기쁨이야. 우리 청년에서 상을 탈 줄 몰랐어요. 박충원 선생님.
와.
자, 우리 저기 충만쌤이 커피 타줘서 이번 주에 울산을 거의 천 킬로미터를 날라다 왔다 갔다 했거든요.